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민주당이 대통령 배우자법을 추진한다라는 것입니다. 김건희 국정개입 논란 여기까지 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나라 경제가 너무 어렵고 서민들이 분개되고 있는 그러한 정황에서 이 대통령, 대통령 배우자법, 네, 김건희 국정개입 논란, 이런 것들이 나온다라는 것이 참 대한민국의 창피한 현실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급기야 이제 민주당이 대통령 배우자법을 추진한다. 넷플릭스 보고 김건희 겨냥. 네, 그래서 대통령 사법 발의 추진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윤 멘토 신평의 건비어 첨가 등 언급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예, 시중에 예, 농거리로, 예, 농담거리 말하는 거죠. 놔두기보다 정상적인 국정 시스템 속에 달아가야 한다. 네, 이거는 저는 맞는 말이다 생각을 합니다. 이게 더 이상 그냥 방치해서는 될 문제가 아니고, 그리고 대통령 그 선거 기간에 검증을 피해가면서 아내 역할만 하겠다 한 부분, 그리고 내가 정권 잡으면 그 발언, 또 영빈관 옮길 거야, 이런 것들 다 재조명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뭐 국정 파트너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이거 그냥 농담, 그동안 계속해서 그냥 사람들이 농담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뭐 어, 김건희 대통령, 윤석열 영부남 이런까지 나왔, 이런 얘기까지 나왔는데 그냥 농담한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심각한 상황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예, 민주당에서는 대통령 배우자법 추진한다, 여기까지 지금 상황이 와버린 겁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대통령 배우자법 등 대통령 사법을 곧 발의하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대통령 집무실법, 대통령 관저법, 대통령 비서실법. 이게 워낙 지금 여러 가지 문제가 나오니까 여기까지 지금 오고 있는 거예요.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대통령 배우자에 대한 국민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고, 최근 방미 사진을 봐도 그런 현상이 계속되고, 신평 변호사의 건비어 첨가 수준의 발언까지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지금 정치권에서 에, 이게 문제가 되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우리 국민들한테 피곤한 일이에요. 네, 그래서 대통령 배우자 역할 규정, 대통령 사법이 예, 발의된다. 서울경제에서도 전하고 있고요. 엠비엔에서도 대통령 배우자법이 추진된다. 네, 이게 논란이 되고 있는 거예요. 무슨 자격으로 김건희 넷플릭스 보고 네, 민주당 에, 대통령 배우자법을 추진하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죠. 네, 시중에 농담거리로 놔둘 수 없다. 네, 이렇게 지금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실이 넷플릭스 투자 김건희 여사 보고에 이건 국정 개입이다 이렇게 비판이 나오고 있는데 당연한 거죠. 네, 이러한 측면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이 참 대한민국 국민들이 참 어려운 시절을 보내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동안 삼 년 전염병 상황 속에서 죽지 못해 살았는데 서민들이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급격한 금리 인상, 또 미국의 예, 또 이 고환율, 그래서 미국이 일부러 예, 자기들만 살기 위해서 이웃나라 거지 만들기 할 때 희생양된 우리 서민들, 예, 거기에다가 고물가로 고통받고 또 거기에다가 예, 또 이 공공요금 폭탄을 맞고 지금도 급격한 금리 인상 테러의 이 후유증으로 계속 지금 고통을 받고 있는 한국 사회입니다. 심각한 아주 가슴 아픈 현실이 아닐 수가 없어요.